멈춘 열차는 퇴근하는 사람들로 가득 찬 만원 지하철. 어제 저녁 7시 20분쯤 덕소행 경의중앙선 열차가 회기역과 중랑역 사이에서 고장으로 멈춰섰습니다.
환승한 사람들까지 해서 이제 완전 만석이었던 거죠. 5분 내로 이제 고쳐질 예정이다. 문을 열지 말고 기다려달라고 했는데 5분이 30분이 되고 30분이 1시간이 된 거죠.
일부 승객은 어지럼증 등을 호소하며 출입문을 강제로 열고 119에 구조를 신청했습니다.
혹시 지금 안에 다치신 분 계세요?
환기도 안 되고 전류가 끊어지니까. 그래서 답답하다는 신고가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구급대원들은 어지럼증과 호흡곤란을 호소하는 환자 5명을 병원으로 이송하고 현장에서 18명을 응급처치했습니다. 또 승객 1,200여 명 중 하차를 원하는 700여 명이 중랑역까지 걸어서 이동하도록 안내했습니다. 열차가 다시 출발하는 데는 1시간 반 가까이 걸리면서 KTX 3대, 무궁화 3대, 지하철 20대가 지연됐습니다. 코레일은 절연 구간에서 열차에 이상이 생긴 거로 보고 정확한 고장 원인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어젯밤 11시엔 경부선 독산역에서 금천구청역으로 가던 무궁화호 열차가 선로에 무단 진입한 사람과 부딪히는 사고가 났습니다. 이 사고로 신원 미상의 남성 1명이 숨졌고 40분간 열차가 운행을 멈췄습니다. 경찰은 사고를 수습하는 한편 원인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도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강원뉴스입니다. 오늘로 예정된 전국교육공무직본부 강원지부의 총파업과 관련해 강원도 내 학교 10곳 가운데 6곳에서 급식 차질이 예상됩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이번 파업으로 도내 학교 650여 곳 가운데 59%인 380여 곳에서 대체 급식이나 단축 수업이 실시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교육공무직 강원지부는 오늘 강원교육청 앞에서 기본급과 근속수당 인상을 요구하는 집회를 열 예정입니다. 강원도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강원도 내년 예산안에 대한 막바지 조율에 들어갔습니다. 이를 위해 김길수 예결위원장을 포함해 8명 규모로 예산안 조정 소위를 꾸렸습니다. 예산소위는 각 상임위와 예결위 의견을 종합해 강원도의 내년 예산안에 대한 증액과 감액 규모를 잠정 결정했습니다. 예결위는 다음 주에는 강원도 교육청의 예산안 심사에 나섭니다. 강원도는 어제 춘천 강원디자인진흥원에서 디자인은 미래다를 주제로 강원 디자인 페스타 2024를 개막했습니다. 이 자리에선 다양한 전시와 세미나, 유공자 표창 등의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뉴스를